안녕하세요. 동보쌤입니다. 오늘은 6차시 데이터 결측치 및 정렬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데이터를 수집하면 모든 데이터가 깔끔하게 바로 쓸 수 있는 데이터는 제 생각에 한 10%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, 내가 나의 목적에 맞는 데이터는 존재하지 않는다. 그래서 이 데이터 전처리를 해야 되는데요. 데이터 전처리에서 제일 첫 번째 하는 게 바로 결측치입니다. 결측치. 결측치는 비어있는 값을 말해요. 예를 들어서 우리 학교에서 설문 같은 거 하면 반번호, 이름, 뭐 그 다음에 뭐 조사 같은 거 하면 꼭 번호 같은 거 안 쓰는 사람들 많잖아요. 그 다음에 뭐 맨 밑에 이름 적고 서명 꼭 하라고 하면 서명 안 하는 사람도 많고, 그렇게 어떤 데이터에 값이 없는 경우가 결측치입니다. 그래서 데이터 전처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, 제일 먼저 하는 게 결측치다. 예, 그 결측치 처리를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예, 데이터를 불러오고요. 네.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결측치를 처리하는 첫 번째 방법은 이제 채우기입니다. 채우기. 그래서 채우기, 채우다가 fill이잖아요. 나가 이제 그 not available의 약자예요. 그러니까 none 값이랑 여기 보시면 지금 none 값이 있죠. None 값은 not a number, 값이 없다고 NaN은 not available이에요. 그래서 둘이 그 뜻하는 건 달라요. 뜻하는 건 다르지만 문맥상 같은 걸 의미한다. not a number는 숫자가 없는 거고 NaN은 not available이니까 사용할 수 없는 값을 채운다. 그러니까 사용할 수 없는 게 즉 none 값을 의미하겠죠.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채우면 돼요. 그래서 한 칸이라도 띄면 빈칸인데 요 아무것도 없으면 아예 빈칸이 되겠죠. 그래서 not none, 거의 none 값을 이렇게 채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러니까 데이터 전처리에서 제일 먼저 하는 게 결측치, 빈값을 채우는 건데 빈값을 채우는 방법 첫 번째는 fillna, 다른 걸로 대체하는 겁니다. 그 다음은 뭐 이렇게 없음, 이렇게도 많이 채웁니다. Fill na죠. 네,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. 마찬가지로 뒤에 inplace true나 저장을 해서 꼭 저장을 해야 돼요. 안 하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다시 df 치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. 한번 학교에 대해서 다 none 값으로 채워볼게요. None 값으로 채우고 뭐 성별 같은 거 있잖아요. 성별 같은 거는 굳이 뭐 평균, 다른 방법도 있는데 그런 거 안 하고 뭐 이렇게 unknown, 없음 이런 걸로 많이 넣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학교 데이터를 전체를 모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fillna 모름, 예. 그럼 모름으로 이제 채워졌죠. 그 다음에 이제 저장까지 하려면 아까 이거는 지난 시간에도 나왔지만 in place true, 예, in place true 요걸 꼭 해줘야 반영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반영이 됐죠. 그 다음에 다시 불러와서, 예. 지금 이렇게 채웠는데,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채웠는데, 지금 여기도 모름으로 되잖아요. 그쵸? 학교만 모름으로 하고 싶은데 여기도 모름으로 채워지죠. 그래서 특정 속성만 처리하는 거는 뭐 알 거예요. 어차피 이렇게, 예, 소프트웨어 특기를 불러오고 그 다음에 fillna를 하면 됩니다. 예, 뭐 확인 중 이렇게 할까요? 그 다음에 in place true. 그러면 여기만 확인 중으로 이렇게 뜹니다. 데이터는 소중하잖아요. 그렇죠. 그 결측치 방법에서 첫 번째가 이제 fillna 대체하다인데요. 요 대체보다도 제일 간단한 방법은 아무래도 drop, 예, 제거하는 겁니다. 제거. 그래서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그냥 결측치 있는 데이터를 제거하는 겁니다. 제거하고 뭐 in place true 해주면 지금 그 소프트웨어 특기가 없던 두 데이터가 없어졌죠. 네. 그 다음에 제거를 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었어요. 그래서 axis, 뭐 index, how any, 그러니까 하나라도 뭐 df 값이 그 none 값이 있으면 지운다 이런 뜻입니다. 인덱스가 요거죠. 요렇게 지우는 거고, 그다음에 none 값이 하나라도 있으면 뭐 이렇게 column으로 삭제하는 방법도 있어요. axis column. 네, 이렇게 하면 소프트웨어, 그러니까 인덱스로 하면 그 해당 row 줄로 없어지고 행으로 없어지죠. 그 다음에 column으로 하면 소프트웨어 특기 세로로, 예, 열이 없어졌죠.
다음에 학교를 한번 None 값으로 다 만들어 볼게요. None 값으로 만들고 데이터 전체가 None인 경우는 여기서 위에 거 했던 거를 좀 가져올게요. 그래서 이제 how all 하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지금 학교가 다 없어졌죠. 네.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. 뭐 저장까지 하려면 inplace true를 넣어주면 됩니다. 근데 실무에서는 이렇게 안 씁니다. 이렇게 잘 안 쓰고 어떻게 쓰냐면요. df column이 아니고 간단하게 0과 1로 구분합니다. 네, 0으로 하면, 아, 잠시만요. 네, df, 아, 이게 다 있어서 그렇죠. 다시 불러오겠습니다. 네, 다시 네, 요거를 불러와서 df를 불러왔고요. 요런 데이터입니다. 요런 데이터인데 df.drop na, 그래서 이 axis를 column이나 인덱스로 주로 안 쓰고 0과 1로 씁니다. 그래서 0으로 할 경우에는 이렇게 row로 없어지고요. 인덱스로 없어지고 1로 하면 column으로 없어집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0과 1이 헷갈리잖아요. Row, row, 아니 그러니까 인덱스, column, 행, 열 이게 너무 헷갈리잖아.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. 그냥 1만 외웁니다. 1이 이렇게 세로잖아요. 그쵸? 예, 세로로 생겼잖아요. 그래서 1이 column으로 없어집니다. 그래서 반대니까 0은 예, row로 없어지죠. 이게 딱 봐도 이 세로로 없어지게 생겼죠. 1이란 게 길쭉하니까. 그거 하나만 외워서 예, 사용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주로 실무에서 이렇게 씁니다. 그래서 데이터 전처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그 인공지능은 의외로 쉬워요, 진짜. 인공지능은 나중에 그 다른 제 다음 강의를 들으면 아시겠지만 데이터 전처리만 잘 돼 있으면 진짜 세 줄에 코드 세 줄로 다 학습 끝납니다. 예, 그래서 그만큼 데이터가 중요하고 데이터 분석을 할 때도 데이터 처리가 중요한데 이 메모장을 좀 킬게요. 메모장을 치는데 지금 흐름을 조금 한 번 더 이해할 수 있게끔 제가 예, 하자면요. 이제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인데 여기서 요 흐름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수집을 하고 그다음에 전처리를 하고 시각화를 합니다. 그래서 요 시각화를 종합하는 게 이제 분석이 되는 거예요. 종합을 하면 돼요. 요 일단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의 프로세스 과정을 좀 이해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 다음에 데이터 전처리에는 결측치, 그 다음에 이상치, 그 다음에 뭐 정규화, 그 다음에 병합. 뭐 더 상황에 따라서 다 더 다르지만 저는 요 네 가지 정도로 보고 있고, 전처리에서, 그러니까 데이터 분석에서 제일 중요한 건 전처리예요. 전처리에서 제일 중요한 건 또 결측치입니다. 예, 결측치가 제일 중요한데, 결측치에서 난 데이터 많아, 뭐 몇천 개, 몇만 개인데 결측치가 뭐 한 3개, 4개, 막 적어, 뭐 몇십 개 정도밖에 안 돼. 그러면 1번 제거, dropna. 그 다음에 아, 나 데이터 몇백 개밖에 없는데, 몇천 개밖에 없는데 뭐 결측치가 몇천, 몇십 개 막 이러면서 아, 데이터 너무 소중한데, 이럴 땐 어떻게 해요? 아까 전 fillna, 대체를 하는 거죠. 대체를 하는데 주로 평균이나 제일 많은 거, 예. Most frequency라고 하죠. 제일 값이 많은 걸로 대체를 합니다. 그 다음에는 뭐 랜덤으로 하기도 하고 또는 뭐 트리 구조로 해서 뭐 돌려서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특정 값을 넣기도 하고, 아까 unknown 같은 거 있죠. 성별 같은 거는 unknown 없음, 이런 걸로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 방법을 알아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는 이렇게 네 단계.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데이터 전처리. 근데 데이터 전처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결측치고, 결측치에서 데이터가 많은데 결측치가 별로 없다. 그럼 그냥 제거해버리면 되고, 근데 난 데이터가 아까워. 그럴 땐 평균이나 제일 많이 나온 값으로 대체를 하는 게 일반적입니다. 그럼 제거는 이제 dropna 해주면 되고, 이제 평균은 이제 average 구해서 fillna 하거나 제일 많은 값 해가지고 이제 fillna로 해주시면 됩니다. 요 데이터 분석 프로젝트의 약간 흐름을 한번 정리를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는 정렬로 한번 가볼게요. 정렬. 정렬은 뭐 앞에서도 살짝 배웠는데 조금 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름차순으로, 기본이 오름차순입니다. 기본이 오름차순이고 sort value 하면 이제 키 순으로 됩니다. 그 다음에 내림차순 ascending, 이것도 좀 많이 나왔죠. 그러니까 in place true랑 in place true가 이제는 완전 익혀졌다. 그러면 그 다음으로 ascending을 좀 외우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네. 그 다음은 네, 이렇게 해서 키와 영어잖아요. 그러면 이 2차원이 되는 순간 이렇게 대괄호를 써줘야 됩니다. 영어. 네. 그러면 키 순으로 오름차순이 이렇게 되고요. 요 188 강백호와 황태산이 키가 똑같잖아요. 그럴 때는 영어 순으로 정렬이 됩니다. 1순위, 2순위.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뒤에다가 ascending false를 해주면 내림차순으로 바뀝니다. 그 다음에 뭐 요것도 돼요. 어떤 거는 하나는 이제 오름 내림차순, 하나는 오름차순. 이럴 때는 마찬가지로 대괄호 2차원이니까 두 개니까 예, 이렇게 하면 키는 내림차순, 영어는 오름차순 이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키는 큰 게 좋잖아요. 그쵸? 키 큰 게 좋고 성적도 좋은데 아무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특정 데이터만 추출해서 정렬하는 방법은 뭐 키로 이렇게 가져오고 그 다음에 sort value 이렇게 해주면 특정 데이터만 정렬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내림차순은 ascending. 네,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인덱스로 정렬은 예, sort in value가 아니라 index 해주면 이렇게 인덱스로 정렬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내림차순 정렬도 마찬가지로 ascending false를 써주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좀 중요한 데이터 결측치 처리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봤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정렬도 해봤습니다. 마찬가지로 나만의 데이터를 가지고 요 밑에부터 나만의 데이터로 결측치도 처리해보고 정렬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동보쌤이었습니다.